나는 아카. 이거? 이거 어떻게 뽑아야 돼? 아, 왜? 영상에 찍혔어?
응.
많이 하셨을까요? 네.
저희 이제 휴대폰은 사용 금지입니다.
네, 휴대폰 만지시면 스케치북 뺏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도착 회식 장소.
쉬기 전에 설명 한 번만 드려도 괜찮을까요?
와우.
아, 근데 그거 그쪽 아이디어다. 얘기는 해야 돼.
잘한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3 points. 3 points. 3 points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! 와, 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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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다.
학교 갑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누가 할 건지 정하고 합시다 이거.
시작.
시작. Let's go.
가봅시다.
지금 걸은 지 벌써 0.47km에 왔고 아양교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지금 해맞이 공원을 지나서 이제 동촌유원지 마지막 최종지를 가고 있는데요. 저희 시나이와 스윗은 총 18명으로 3.33.
글씨 너무 예뻐요.
감사합니다.
사랑해 하고 적어줬어요.
저희가 하나는 핸드크림 들어가 있고 하나는 치약 들어가 있는데 어린이들 치카치카.
그렇구나.
<laughs> 아니, 원하시는 거.
너희 뭐 핸드크림.
네, 이거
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공수. 안녕. 감사합니다.
지금 걸은 지 벌써 0.47km에 왔고 아양교에 도착했습니다.
자, 스위트하나이
화이팅!
이 뒤꿈치가 닿으면 안 돼. 그래서 밀면서
오! 서윗 화이팅! 내만큼 너? 작게 하긴 했다. 예. 진짜? 리포터 돼?
엠티 갑니다. 제 마니또를 위한 짱구 컬렉션입니다. 귀엽지 않나요?
느껴.
빵이 기차 타는 걸로.
어?
아, 지금 하는 거야?
어떡해?
지금 편집해야 되는데 노트북을 안 갖고 온.
아니, 이거 챙긴다. <laughs> 이거 챙기면 노트북 안 들어갔는데 진짜 어떡해?
진짜 어떡하지?
아씨.
다급한 그의 손길.
전화해봐요.
깜짝 놀.
영일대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아니다.
바다는 저희를 참 독하게 반겨주네요.
네. 야, 저기 귀에 뭐 있지?
아, 진짜? 택시 도착.
안녕. 저희는 지금 신한은행 포항 지점에 도착을
했습니다.
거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
없는 척 부탁할게요.
아, 여기 넣는 거 할 거야. 어여여여.
몰리를 위해 휴대폰까지 버리는.
네, 시작해줘. 다시. 어, 몰리다. 이제 가볼까요? <laughs>
후회가 이런 거 좀 많다 이거. 이렇게 자주.
우리 sweet하게 알록달록하게 어때?
언니들한테 맞을.
마카롱 색깔처럼.
좋아. 확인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.
이거 담아드리고. 네.
저희 남자
이거 하고 저희 뭐 하나 더 썩고 싶거든요.
예, 몇 명 먹는데?
저희 일단 그냥 6만 원치만 살 거예요.
요거 하고.
네.
그럼 2만 원 더 해야 돼.
네.
뭐 좀 맞춰봐가지고.
오늘 춥다 진짜로.
맞아요.
포항도 어제 눈 왔어요?
아니?
안 왔어요?
대구 눈 원래 안 오는데.
네.
어제 밤에 와가지고.
눈은 아직 안 왔어.
별아, 니 왜 여기 있어?
오빠 왜 여기 있어? 오빠 지금 여기 있는데?
야, 여기 니 숨 쉰다.
여기 오빠 친구들 있는데?
같이 해드릴게요.
네.
오뎅 하나 하고 이거 같이 보내드릴게요, 사장님.
야, 히터도 있네.
잘 설치해놨네.
야, 식당인데.
스윗 화이팅!
화이팅!
와.
아, 너무.
아.
감성.
야, 어떻게 맺는 거야?
일단 검사는 다 끝나가고 있는데 단기 기억 상실증이래.
어? 진짜가 오빠에 샀어?
야, 저거 진짜 옷가게 사.
다이소 있었지.
아, 우리 다이소 이런 것도
야, 다이소 하면 좋은 거 없던데.
응? 있었는데?
진짜?
있어. 언니 진짜 다이소 간 거였어? 일로 옵니다.
개대주.
개대주 3, 4, 5.
잘 가.
야.
개대주 짠!
제한 수 있어.
이게 신대홍이 이게 신대홍이 일상인가요?
만들어야지. 썸네일 만들어야지.
지금 현재 시각
여기 보이세요?
와, 미쳐버리겠다. <laughs> 이게 MT입니다.
와, 얼굴 안 돼요.
내일 아침 뭐예요? 감사합니다. 야, 막내인데 죽을래?
나 차 탈 건데 왜 가방 안 벗었어?
아, 나 버린다고.
이렇게 있다가 카메라가 웃고 그냥 웃고 있어.
<laughs>
아니 왜 영상으로 찍냐고.
둘, 셋. 땡겨요, 땡겨요.
왜 울어?
내가 정말 아끼고 있던 짱구 체크카드 알지?
어, 알지.
그거가 없어졌어. 어떡하지? 아니, 내 일상 브이로그 재환처럼.
너 이미 올릴 거 많은 거 아니야?
지금 6월에 있는데?
밀린 거 아니야?
<laughs>
왜 자꾸 찍는데? 아직도 올렸으면서 재환처럼 분발하세요.
지금 신대홍 <laughs> 신대홍 다사점 촬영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재환처럼 업로드가 너무 느려요.
구독은 하셨나요?
당연하죠. 혹시 친구들이랑 놀 때도 그래?
응. 오, 야, 그거 치돈이네.
오빠가 시켰잖아.
고구마인 줄 알았어.
아, 치즈 없고 안 해? 아, 치즈 미쳤다. 친구들이 찍지 말라.
빠라바빠바빠바빠바빠바빠.
유정차 좀 치워줄래?
재환아, 내 폰 어디 있어?
오빠 언니들이 나 놀리고 떠주십시오.
언니 오빠들이.
감사합니다.
디지털 라운지에서 신청했던 카드가 왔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와! <laughs> 네, 제 잃어버렸던 짱구 카드 새로 받았습니다. 이제 이 카드로 열심히 결제를 <laughs> 잃어버리지 않도록 열심히 챙기면서 짱구의 귀여움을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 온 김에 샀습니다. 오늘도 일복 구성 실습 수업 끝. 내일 서울에 올라가야 돼서 신대홍 영상 편집하러 갑니다. 생각만 해도 웃기잖아요? 그 웃기는 짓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멋있다.
<laughs>